Ready. Ready.
와, 또 이쪽으로 간다.
O B.
방향 이렇게 돌려야지.
누가 방향 돌리는
예쁘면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이거는 모른다, 조작법을.
Ready.
그래.
드라이버 갑자기 왜 안 되노?
Fairway.
아까도 다 드라이버 왜 이랬을까?
자동진 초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
뒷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나중에 한번 보자.
아, 그건 그거 있나?
있어요. 참고하세요.
아, 이거 한 개 더 먹어도 돼?
뭐 더 먹어도 돼. 버리려고 샀잖아.
Ready.
모르는 사람이 더 재밌다.
아, 엄마도 오백 토 맞. 엄마도 토 맞았어.
Fairway.
아빠가
응.
덩치는 장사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덩치는 장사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거리가 다 짧게 나오네.
Ready.
어, 여기도 라면 파네? 한 개에 삼백 원. 햇반 한 개에 천 원. 아빠 햇반도 사오지.
응, 올렸다, 아빠. 이제 네 차례다.
잠깐만. 햇반도 한 개 사오지.
예쁘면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가 해.
내가 이거 뜨거운 물
그래. 네가 해. 하고 싶은 건 Ready. Ready. 다 내가 할 거야. 여기도 보니까 연주가 뭐 급해 보인다.
Double par.
끝났다.
음.
끝난 거야?
응.
연주야, 아빠 보기엔
응?
자동진 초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주가 좀 급해 보여. 스윙 자체가 좀 빠르고 급해 보여.
좀 천천히 하려고 하니까.
일단 백스윙 올라가서 한번 떨어지는 거 기다려야 되는데.
Ready.
우와, 핀발이다 바로. 아, 방향 진짜 좋았는데 힘이 조금 셌네.
끝까지 마무리하고 내려주세요.
Birdie chance.
좀 세도 난 저 위에 오르막있다 생각하고 내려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홀컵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Ready. Ready.
안 내려오네.
햇반도 한 개 사오지.
아, 진짜. 유부초밥 먹을 때 배부르다며 너.
응.
유소연 오기 싫었구만 뭐.
아니.
나불 안 본다 진짜. 들었다.
우와!
와.
Concede. Par.
우와!
진짜 아깝다.
다동이김 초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엄마도 파찬스다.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아니, 너무 급해.
Ready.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타격도 천천히 하니까 잘 되는데 이거는 엄마가 계속 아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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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러니까. 아, 엄마 핑계 대지 마. 그냥 너
에이.
하면 돼.
다동이김 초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 끝 봤습니다.
Ready.
천천히 해라, 천천히.
응.
Bogey.
야,
사실 어두운
장갑은 끼고 있어. 어, 끼고 있네. 핫슬이네.
파쓰리야?
응.
예.
덩치는 장타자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백사십삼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어, 치기만 안 또 오늘 좀 거리가 다 짧다.
근데 나 너무 힘들어.
Ready.
너무 슬프다. 몇 개 안 먹었는데 벌써 세 개밖에 안 먹었어. 홀컵 터치가
어!
어,
이거 오비는 아니네.
Rough.
이걸 왜 낯설며 정성하는데?
덩치는 장타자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니, 연지랑 나이, 예, 연지랑 엄마도 못 지나갔어?
응.
Ready.
몇 미터였지 아빠 근데?
아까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아니, 삼십사 미터.
삼십사 미터? 그, 그, 그 거리는 엄마 아빠 거리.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엄마가 내 거리가 아니라. 그래.
아, 아빠가 너희보다 이 미터 뒤에 있네. 이래 치면 된다 그래.
아빠 아까 전에 완전 실수해갖고. 근데 나도 실수 많이 해.
야, 프로들도 실수를 하는데, 그치?
다동이김 초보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게 선수들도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응.
실수를 많이 해서 최대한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이건 천천히 해서.
그렇지, 앞에 나무 조심하고. 이건 탄도가 낮으니까.
나는 드라이버. 난 그렇게 멀리 안 좋아하니까.
오!
아, 드라이버 써도 조금 아프다.
에이, 저 빠져붙네.
벙커.
벙커야.
Bunker.
드라이버 지금 넘어갔네, 맞네.
응, 그래서 드라이버 안 쓴다.
비거리 안 하고 구십이 나왔다면 몇 번
예쁘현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진짜?
긴장 풀고
쳤노?
칠 번인가?
준비되면 샷하세요.
어.
잠깐만, 나 이거 여기다.
그거 일부러 저거 쳤다.
잠깐만, 연주야. U 계속 다 눌러. U.
응?
U.
유, 맨 위에 거.
U. 계속 눌러.
계속 눌러.
거꾸로. 아니, 그렇게 하면 채가 부러지잖아.
꾹꾹꾹꾹.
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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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저 이제 드라이버 하면서 레디 하면 이제 치면 돼.
Ready.
응.
자,
그렇게 누르고 있다고 푹 들어가는 게 아니고.
보자.
꾹 누르라고 해서 그렇지. 해?
어, 해봐. 어떻게 되는지 아빠 보게.
아, 나무.
나무가 아니고 니가 쪽으로 가네.
Penalty area.
니거 왼쪽으로 가잖아. 니께 연지야. 하면 니가 옮겨야지 얘는.
예쁜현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야, 이제 저 드라이버 아니야.
이제 우리 연지도 몇 치료하는 게 벌써 몇 번인데 이제 그런 걸 해야지 니가 스스로.
이게 칠 번이다.
요 방향키 있지. 이게 좌우 조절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처음 와보는데, 엄마.
됐어.
아니야, 거기가 똑같아 그거는 연지야.
됐어, 됐어, 됐어. 앞에 방해물 없잖아. 무조건 옮기는 게 아니고 앞에 화면 보고.
Ready.
아니, 혹시 몰라서 나 옆으로 갔었잖아.
그러니까. 나이스.
봐봐, 옆으로 갔어.
그러니까 방금 정도만 옮기면 된다고.
Rough.
너무 많이 옮길 필요 없다고 아빠가 원래대로 해라 안 그랬잖아.
예쁜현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왜 이렇게 급하지?
뒷땅 쳤어.
Rough.
이제 공 위치하고 너 계속 보고 있어.
예쁜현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응.
아빠 봤을 때 너 설 때마다 위치가 다른데.
됐나?
발, 발 중간에 이런 것도 생각하고.
나 여기 지금 하고 있거든?
어.
안녕? 검정이 없구나.
오, 그래. 그거 지나가네.
어, 그럼 이 정도고.
Ready.
중간.
Ready.